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퇴사 후에 인생을 배워가고 있는 크리에이터 히어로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어폰을 끼고 있는데요. 지금 마이크가 갑자기 고장이 나서 어, 이렇게 이어폰 끼고 있는 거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어, 오늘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는 혹시 최근에 좀 마음의 불꽃이 사라지거나 제가 가지고 있던 열정이 식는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 지금 제가 딱 그런 상태인데요. 어, 이렇게 열정이 식었을 때, 내 마음의 불꽃이 사라졌을 때 어떻게 하면 조금 다시 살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막 손 놓고 있을 순 없잖아요. 물론 너무 힘들고 지칠 때는 완전히 쉬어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 마음속의 불꽃을 좀 다시 살리고 싶거나 다시 움직이고 싶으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도움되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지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씩 마음의 불꽃을 살려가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일수록 저의 어떤 과거, 열심히 살았던 과거를 한번 돌아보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내가 왜 이런 불꽃을 가지게 되었고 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고 또 돌아보면, 아, 내가 그래서 그때 이렇게 열심히 살았구나, 그래서 내가 지금 열정이 식은 상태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한번 제 이야기를 한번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의 첫 번째 과거 이야기로 돌아가면, 퇴사하기 전에 저를 탐구하는데 굉장히 시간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제가 뭘 좋아하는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고 싶어 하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탐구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특히 이때는 되게 강연도 많이 다니고 사람들을 만나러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저를 탐구하는 데 진심이었고 좀 그런 성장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커뮤니티도 직접 한번 만들어 봤었거든요. 커뮤니티도 만들어서 좋은 사람들이랑 활동도 같이 한번 해보고, 그때 당시에 또 대학생들 대상으로 강연을 직접 또 기획을 해서 제가 느꼈던 생각들을 또 나눠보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또 자기계발 연말 모임도 한번 협업을 해가지고 같이 만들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성장하고 싶어하는 사람들과 같이 연말에 한 해를 좀 돌아보고 다음에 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지, 네, 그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성장하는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콘텐츠를 또 직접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콘텐츠를 통해서 제 삶이 많이 변화하는 걸 느꼈거든요. 수동적인 삶이었는데 콘텐츠들을 다양하게 접하게 되면서 제 스스로의 삶이 능동적으로 바뀌고 제 삶을 조금 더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제가 좋아하는 일, 하고 싶은 일, 그래서 콘텐츠를 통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일들, 이거에 올인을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걸어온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렇게 퇴사를 하고 난 이후가 이제 이 단계가 될 것 같아요. 올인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저만의 일들을 만들어가기 시작을 했죠. 퇴사 이후에 인터뷰에 나가기도 했었고, 어, 광고 협찬을 받아가지고 제가 콘텐츠를 직접 기획을 해서 촬영하고 네, 영상을 또 만들어가는 일들, 또 봉사활동도 했었고 북 콘서트도 직접 기획을 해서 한번 참여를 해보기도 했었어요. 어, 이렇게 올인을 한다 하고 다양하게 좀 해왔던 거는, 저는 삼십 대가 되면 좋아하는 거를 명확히 하고 그리고 제 분야에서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좀 부끄럽게도 저는 아직 제 스스로에 대해서 확신을 아직 못 찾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가는 지금 과정을 밟고 있어요. 다양한 경험들을 부딪혀보고 다양한 활동들을 좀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실제 뭐 사업과 관련된 로컬 파이오니어 스쿨이라는 것도 한번 참여를 해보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예전부터 제가 머릿속으로 그리기만 했었어요. 또 공간 운영에 대해서, 네, 카페 운영에 대해서 그리기만 했었는데, 그러면 제가 카페 알바를 한번 해보면서 어, 실제로 공간 운영할 때 어떤 고충이 있고 또 현실적으로 제 스스로 어떤 느낌을 받는지 그런 것들 경험해보고 싶어서 네, 카페 알바도 한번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지금 하나씩 다 경험해보면서 제가 느끼고 있는 이 감정과 저 스스로 좀 확신을 가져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칠월부터는 또 새로운 콘텐츠를 기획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한 가지 분야에 몰입하고 또 진정성 있는 그런 사람들 혹은 브랜드와 인터뷰를 하는 콘텐츠를 기획을 했었어요. 이런 콘텐츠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다양한 삶에 대해서 한번 보여주고 싶었고, 어, 사회가 정해준 기준이 아니라 이렇게 다양하게 자기가 좋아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어, 용기를 주고 싶었어요. 하나의 콘텐츠를 통해서. 그런데 네, 이렇게 열심히 좀 달려왔는데 열정이나 도전의식이 식어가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를 좀 생각해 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반응이 좀 더딘 것도 있었고 또 혼자 달려오니 좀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사람들이랑 일하는 걸 좋아하고 또 조직에서 일하는 걸 되게 좋아한다고 생각을 해요. 혼자 기획하고 혼자 모든 것들을 지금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외로운 느낌도 있어요, 확실히. 예. 그러니까 되게 저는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 사람인데 그런 불꽃이 조금 옅어지는 시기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살아왔던 과거를 좀 돌아보면서 제가 열심히 살았던 그 순간들, 그리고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를 찾아보려고 하는 게 지금 이런 마음이 식었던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불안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왜 불안과 초조함을 느낄까에 대한 원인을 명확하게 알아야 이 불안을 없앨 수 있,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첫 번째 제가 생각한 어, 이 불안은 주변 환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저처럼 이렇게 뭔가 새로운 것들을 기획하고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그러면 시너지 효과도 많이 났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환경을 찾아가지도 못했고 만들어가지 못했던 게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수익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네, 수익이 필요하고 그것이 스스로한테 확신을 줄 수 있는 자신감이기도 하더라고요. 네, 이게 수익이 내가 이런 이런 활동을 해서 돈이 된다, 아, 내가 가치가 있구나라는 거를 확실하게 더 느낄 수 있더라고요. 수익이 생기면. 이 수익을 만들지 못하면 제가 원하는 메시지, 영향력을 오랫동안 던져낼 수 없다라는 거 확실하게 느꼈고, 그래서 저 수익 무조건 계속 만들어낼 겁니다. 네, 돈에 한번 미친 듯이 쫓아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좀 끝도 없는 비교였던 것 같아요. 요새는 다른 사람들의 정보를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되는 세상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글로벌 대기업에 갔다더라, 아니면 어, 되게 컨텐츠나 사업이 성공을 해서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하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들리면서 어, 끝도 없이 비교를 하게 되고 상상의 나래를 펼쳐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내 삶이 아니라 주변의 반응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이런 것들을 해서 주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멋있다고 생각해주진 않을까 라는 주변 사람들의 생각을 계속 떠올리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불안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고요. 그래서 이 불안 세 가지를 제가 스스로 파악을 했기 때문에 네, 이 불안의 싹을 하나씩 네, 없애버리는 노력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다시 마음의 불꽃을 살려가지고 한번 달려가 봐야죠. 지금의 과정까지 왔던 제 마인드와 생각들을 다시 돌아보니까 조금 힘이 다시 나는 것 같아요. 과거의 나를 내가 지금 존중해줘야 앞으로의 나의 모습도 더 존중받을 수 있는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열정의 불꽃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불안하고 힘들더라도 저는 콘텐츠는 계속 만들어 갈 거예요. 콘텐츠 만들어 가면서 제 꿈과 어떤 비전들을 더 구체화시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시 예전에 저의 마인드와 열정으로 돌아가서 불안의 근원들을 하나씩 싹둑 잘라버리는 활동들을 해보려고 해요. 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 나의 과거, 열정 있는 과거를 돌아보는 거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각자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목표하는 것들 다 이뤄나갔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마음먹으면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구독 살포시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